여러분들은 일본과 중국 중에서 더 싫은 나라를 고르라고 한다면 어디를 고르실 건가요? 아마 하나를 고를 수 없을 정도로 두 나라를 모두 싫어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해외 커뮤니티에 이것과 관련해 하나의 글이 올라와 외국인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아시아의 역사나 관계를 잘 아는 외국인들이라면 한국이 두 나라를 모두 싫어한다는 것을, 그리고 반대로 중국이나 일본도 역시 다른 두 나라를 싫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아시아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세 나라가 어떤 관계인지 알지 못합니다. 해당 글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지금 기준으로 한국은 일본보다 중국을 더 싫어한다고 하는데요. 한국인들은 현재 일본보다 중국을 더 싫어하고 있으며 조사 대상자의 오십팔 퍼센트는 중국이 악에 가깝다 라고 느끼고 있다라며 보도가 되었습니다. 바로 작년부터 중국에서 한국 음식이나 문화 등을 중국의 것이라 우기는 강도가 심해지면서 반중 감정이 심화되었습니다. 한국 전통 의상인 한복이 중국의 것이다, 김치는 중국의 음식이다 등 중국에서 이십 년 전부터 시작된 동북 공정은 이미 알게 모르게 중국에서 계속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작년에 관심 없던 혹은 모르고 있던 일반 한국인들에게도 알려지며 중국에 대한 감정이 크게 악화된 것이죠. 사실 과연 중국을 좋아하는 사람이 지구에서 몇이나 될지 모르겠지만 작년 코로나 이후로 원래도 부정적이던 이미지가 세계적으로 더 심해지면서 아시아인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을 갖게 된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그럼 먼저 해외 미디어에서는 왜 그토록 싫어하던 일본보다 중국을 더 싫어하게 됐다고 생각하고 있는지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국인들 사이에서 반중 정서가 커지고 있으며 응답자의 오십팔 퍼센트가 중국을 악에 가깝다 라고 응답. 이는 전체 응답자 천 명 중 사 점 오 퍼센트만이 중국이 선에 가깝다라고 답하는 등 반대 의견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 이번 조사 결과는 한국의 한 조사업체의 결과로 나온 것이다. 반중 정서는 이천이십일 년 중국이 한국인이 가장 싫어하는 나라로 일본을 대체했을 정도로 커진 상태다. 그리고 미국에 더 많은 것을 부탁하고 있다. 같은 조사에 따르면 한국인들은 육 대 일로 중국보다 미국을 더 좋아한다고 응답했다. 이 조사는 이천이십이 년에 실시될 예정인 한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실시되었다. 젊은 세대들은 중국에 대해 더 부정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다. 뉴욕타임즈는 이천이십 년 한 리서치 업체가 조사한 열네 개국 중 다른 세대에 비해 중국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가진 것은 젊은 세대뿐이라고 보도했다. 그리고 그중 한국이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한 것이다. 지금까지 한국은 일본을 싫어하는 것은 국가 정체성의 한 부분이었으며 여전히 사십 대 이상은 중국보다 일본을 더 싫어하고 있다. 그러나 앞으로 수십 년 안에 한국을 이끌 이십 대와 삼십 대는 중국을 꼽았다고 뉴욕타임즈는 전했다. 한국의 지금 세대들은 전 세대가 땀과 피를 통해 쌓은 자유주의적 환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편협한 나라에 대한 선천적인 반감을 갖고 있는 것이며 중국을 비판하는 정치인들을 응원하고 있다.
하지만 한국의 반중 정서는 예전처럼 만연하지 않았다. 미국 미디어의 이천십오 년 조사에 따르면 한국인의 삼십칠 퍼센트만이 중국에 대해 부정적인 견해를 갖고 있다고 보도했는데 이 수치는 이천이십 년 이 두 배 이상으로 증가하며 칠십오 퍼센트를 넘었다. 보고서는 한국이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의 미사일 방어체계인 사드를 설치한 이천십칠 년부터 한중 관계가 악화되기 시작했다고 덧붙였다. 중국은 자국 깊숙이 레이더가 탐지하는 것을 강하게 반대했다. 또한 중국은 경제적 보복으로 응수했다. 그리고 일본과도 이천십구 년 안 좋은 관계로 발전하는 계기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현재 한국인들은 일본보다 중국이 더 싫다고 말하고 있는 상황이다. 여기까지가 해외에서 보도한 내용입니다. 그럼 과연 외국인들은 이 주제에 대해서 한국이 일본보다 중국을 더 싫어하고 왜 싫어하는지 등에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이탈리아 사람에게 미국인이 피자는 미국의 전통 음식이다 라고 말한다면 과연 이것을 참을 수 있는 이탈리아인이 있을까? 피자라면 참을 수 있어. 하지만 파스타라면 참지 못할 거야. 난 피자를 싫어하거든. 미안, 내가 잘못 말했네. 피자와 파스타, 그리고 로마 등 이탈리아의 모든 것은 미국의 것이며 너희는 미국의 속국일 뿐이라고 한다면? 미친 거야? 내 주먹에 너의 코가 구부러지기 싫다면 당장 그 댓글을 지워라. 중국이 한국에게 하고 있는 것을 예로 든 거야. 한국인이 중국에 대한 악감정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이다. 내가 한국인이었으면 중국 쪽을 바라보며 침을 뱉을 거야. 나는 한국인이 아니지만 내가 그들을 싫어하는 이유는 가짜 제품은 대부분 그 나라에서 생산되고 있다. 그리고 그들은 공공장소에서 굉장히 시끄럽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몇 사람에게는 좋지 않은 냄새가 나더라고. 만약 너가 한국에 간다면 한국인들이 너에게 똑같이 느낄 거다. 그들의 몸에서는 좋은 향기가 나거든. 내 한국인 친구는 데오드란트가 뭔지 몰라. 나는 중국인이지만 왜 한국인들이 그리고 지구 대부분의 사람들이 중국을 부정적으로 말하는지 모르겠어. 곧 중국 경제가 미국을 넘을 것이기 때문에 질투하는 것인가? 너가 만약 중국인이 아니라 한국인 혹은 미국인이었다면 중국을 좋아할 수 있을까? 그래도 너에게 다행인 것은 적어도 지구에서 십사억 명은 중국을 싫어하지는 않으니까. 확신할 수 있어? 나는 그중 십억 명은 좋아하지 않을 거라 확신한다. 다만 그것을 표현하면 그는 내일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표현하지 못할 뿐이야. 나는 이런 무지한 중국인들의 댓글을 볼 때마다 화가 나. 지금 세계가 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지 알기는 해? 돈으로 사실을 덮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 우선 중국은 인터넷을 감시하기 때문에 너무 화내지 마. 그들은 중국 밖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니까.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가장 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었다. 상황이 나아진다면 전 세계가 힘을 합쳐 특히 미국이 무엇이 원인인지 밝히기 위해 움직일 거다. 중국은 그것을 막을 수 있는 힘이 없어.
왜 우리가 싫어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같은 행동을 하는 것일까? 누가 중국인들에게 그 이유를 알려줘. 중국인이지만 한국을 정말로 이해를 못하겠어. 한국이 일본을 싫어하는 건 역사적 사건들을 봤을 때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일본은 한국을 침략하기 위해 여러 번의 시도를 했으니까. 하지만 중국은 그런 일본으로부터 한국을 지켜냈으며 도왔어. 그런데 한국인들이 중국을 싫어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관련 소식으로 한국은 처음으로 탄도미사일 탑재가 가능한 잠수함을 건조하는 데 성공했다. 그것은 북한을 겨냥한 것이다. 중국과 일본에서는 한국의 탄도미사일이 자신들에게 향할 것이라 말하고 있다. 하지만 한국은 스스로 보호하기 위함이지. 잘못한 게 있는 사람은 상대의 작은 행동에도 민감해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만큼 한국에 피해를 많이 줬다는 거겠지. 한국에서 사 점 오 퍼센트의 사람이 아직 중국을 좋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 놀라워. 아시아 나라가 아닌데도 중국이 매우 싫은데 말이야. 하지만 재미있는 것은 한국인들은 중국인만큼 일본인을 싫어하고 있다. 그래서 일본보다 중국이 더 싫다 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어. 아마 중국에서는 사드로 인한 경제적 보복을 가했을 때 미국보다 자신들을 선택할 것이라 생각했을 거다. 언제나 중국은 한국을 속국으로 생각하니까. 하지만 한국은 중국을 무시하는 것을 선택했어. 그리고 중국에서는 보복이 효과가 없자 지금은 보복하기 전으로 돌아왔다. 한국인들이 중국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만 만들게 됐지. 한국에서 일 년 살았고 나의 여자친구는 한국인이야. 분명히 반중 정서가 많이 커져가는 것을 쉽게 볼 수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